예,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 두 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 정시 출발로 유능한 민생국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법사위원장 자리 등을 요구하며 원구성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사위원장 자리를 차지한 국민의힘의 과거 전력은 어떠했습니까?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 민주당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법안 처리에 협조했지만 보수정당은 이십 대 국회에서 문재인 정부의 국정 성과 원천 차단을 위해 법안 처리율이 사십 퍼센트대로 주저앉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역대 법사위 평균 개의 일수는 백칠십 일이지만 이십일 대 국회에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차지한 국민의힘은 단 사십육 일만 법사위를 열며 사실상 보이콧으로 일관했습니다. 법사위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노골적으로 국회 운영을 파행시켜온 국민의힘이 또다시 법사위와 운영위를 차지해서는 안 됩니다. 해병대원 김건희 특검법을 비롯한 각종 민생 현안은 사라지고 오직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지키기 위해 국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는 것을 국민께서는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이 대 국회는 민심에 따라 정시 출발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체 없는 원구성으로 김건희 해병대원 특검법을 관철하고 일하는 국회, 민생국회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생 전무 무책임 여당으로 일관하더라도 더불어민주당은 민생이 전부인 유능한 민생정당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이의 총풍 사건을 유도하고자 합니까? 윤석열 정부가 제이의 총풍 사건을 유도하고 있다는 국민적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지지율 저하와 해병대원 김건희 특검법 등으로 수세에 몰린 윤석열 정부가 국민의 안전과 한반도 평화를 담보로 남북 긴장 조성을 유발하는 등 위험하고 무책임한 도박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의 오물풍선 살포는 용납할 수 없는 도발입니다. 북한은 당장 오물풍선 살포를 멈춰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도 속히 오물풍선 살포를 막기 위한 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하지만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 효력 정지와 대북 확성기 방송을 재개하는 것은 문제 해결은커녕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만 부추길 뿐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정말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있다면 남북 갈등을 유발하는 타, 탈북민 단체의 대북 전단 살포 행위부터 제재해야 할 것입니다. 대통령을 풍자했던 윤석열차와 각종 포스터에는 엄정하게 대응하던 윤석열 정부가 정작 한반도의 전쟁 위협을 초래할 가능성이 상당한 대북전단 살포 행위에는 표현의 자유를 운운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처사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현행법에 따라 대북전단 살포를 제지하고 한반도 긴장을 조성하는 일체의 무책임한 대결 정책을 철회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실효성 없는 대책으로 남북 갈등을 조장한다면 제이의 총풍 사건을 일으켜 위기를 모면하려 한다는 국민적 의혹이 사실임을 증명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